안녕하세요. 행복한 집짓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 종로구 누상동에 위치한 경희궁 파크팰리스 55평형 아파트고요. 이번 현장은 시니어 고객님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초점을 맞춰 설계된 현장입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현관은 53평형 아파트답게 보통 일반적인 아파트보다 현관 사이즈는 좀 큰 편이고요. 보시면 현관문도 필름으로 다 시공을 해드렸고, 그리고 처음에는 여기 신발장이 있고 맞은편에는 거울만 있는 현장이었어요. 근데 지금 이쪽에 고객님들이 외출하시고 들어오시고 하실 때 편하게 앉으셔가지고 뭐 신발도 묶으시고, 그리고 짐도 한 번 더 정리하실 수 있게 벤치장을 좀 짜드렸고요. 그리고 벤치장 위에도 이렇게 쿠션을 넣어드려가지고 앉아서 사용하시기 편하게 좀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벤치장 아래쪽도 수납 공간을 넣어서 수납 공간을 최대한 필요한 공간에 확보를 좀 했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보시면 여기 신발장도 천장까지도 쫙 올라가는 매립형 서라운드에 장을 넣어서 깔끔한 이미지를 연출을 좀 해드렸어요. 그리고 신발장 하단도 조명을 다 넣어서 행잉형으로 신발도 넣으실 수 있게 좀 수납을 해드렸고, 그리고 여기 바닥도 원래는 디딤석이 있었어요. 디딤석이 있었는데 고객님들이 현관을 조금 더 넓게 쓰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기존에 있던 디딤석은 드러내고 바닥의 면적도 좀 더 넓힌 그런 현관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문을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중문을 보시면 저희가 보통은 중문에 이제 고정되어 있는 문이 신발장 쪽으로 가고 반대쪽에서 여시는 게 좀 통상적인 방향이에요. 근데 저희가 방향을 좀 바꿔드린 이유는 마찬가지로 앞쪽에 있는 벤치장 사용하시기 편하게 일반적인 중문과는 좀 여시는 방향을 반대로 좀 만들어 드렸고, 방향을 바꾸게 되다 보니까 이제 장점이 앞에 있는 현관문과 중문의 통로 폭이 일치하게 돼서 보시기에도 조금 더 깔끔한 현관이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관 바로 옆에 있는 거실 욕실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거실 욕실은 들어와서 보시면 저희가 보통 많이 하는 600각 포세린 타일 욕실이고, 전체 철거를 한 다음에 젠다이까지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기에 욕실이 조금 쨍하게 밝은 느낌도 좀 있으실 거예요. 저희가 보통은 좀 은은한 분위기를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조명도 주백색 조명을 좀 많이 쓰는데, 여기는 이제 고객님들 눈 침침하지 않게 조금 더 또렷하게 보일 수 있게 주광색 조명으로 조도를 조금 더 높여드렸어요. 높여드렸고, 그리고 세면기나 변기, 그리고 이런 수전 종류들도 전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들어갔고요. 예, 욕실 설명 여기까지 하고 맞은편 있는 게스트룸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쪽은 입구 우측에 있는 방인데, 여기 방은 이제 손님들이 오시게 되면 묵을 수 있게 그런 공간으로 좀 설계를 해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 기존에 있던 벽장을 철거를 하고 저희가 슬라이드 붙박이장을 넣어드렸습니다. 슬라이드 붙박이장은 천장까지도 최대한 높여가지고 수납량을 좀 많이 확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창문에도 지금 필름을 다 시공을 해드렸어요. 원래는 좀 짙은 오크색을 띠고 있는 창문이었었는데 저희가 기존에 있던 실리콘까지 다 걷어내고 필름을 새로 시공한 다음에 다시 리폼을 해드려서 재사용하실 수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깥으로 다시 이동해 보실게요. 지금 보여드릴 공간은 이 집의 첫인상, 이 집의 첫 번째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직선미와 좀 개방감을 많이 줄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지금 이 커튼 박스가 여기까지 나와 있던 박스가 있었는데 여기에 조명을 넣기 위해서 천장을 이만큼 달아낸 다음에 간접 조명으로 좀 분위기를 많이 넣었고요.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여기는 처음 분양할 당시에는 방으로 썼던 공간이에요. 방으로 썼던 공간인데 지금 여기 있던 가벽을 다 없애시고, 그리고 여기 원래 있던 문도 없애고, 지금 여기는 손님들이 오시게 되면은 이제 뭐 차도 드시고 할 수 있는 응접실의 공간으로 구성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또 두 번째 특징이 되는 게 액자가 좀 많이 있으셔서 지금 액자 레일을 군데군데 좀 많이 넣어드렸어요. 이제 손님 오시게 되면은 이쪽에 액자도 걸어서 좀 분위기를 낼 수 있게 이렇게 좀 설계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 거실로 와서 보시면 전면에 보이던 저 위치가 원래는 벽장을 좀 가득 메우고 있는 수납장이었어요. 근데 좀 개방감을 주기 위해서 벽에 있는 수납장을 다 철거를 하고, 그리고 벽걸이 TV를 놓고 그 벽걸이 TV 밑에 수납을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서랍장을 전면에 좀 길게 넣어드렸습니다. 넣어드렸고, 지금 천장에 있는 우물천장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원래의 우물천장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저희가 필름이나 도배 마감으로 깔끔하게 리폼을 한 우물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 주방으로 좀 가서 보실게요. 주방도 마찬가지로 이 집의 포인트인 액자 레일이 전면에 길게 있고, 여기에 조명도 벽을 바로 때릴 수 있는 직구형 조명에 액자 레일이 들어갔고요. 요즘 좀 많이 하시는 주방의 디자인이 상부장을 없애시고 하부장으로만 간소화된 주방을 선호하시는데, 그래서 상부장을 다 없애고, 그리고 깔끔하게 여기 위쪽에는 이렇게 침니 후드만 넣어서 후드가 주방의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이렇게 좀 설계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상부장이 없어서 수납 공간이 좀 모자란 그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벽에다가는 무지주 선반을 저희가 짜들어서 여기에 뭐 와인잔이나 디퓨저 이런 것들 좀 장식물을 올려놓으실 수 있게 공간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쪽은 고객님이 뭐 커피 포트나 토스트기 같은 소형 가전 올려놓고 쓸 수 있게 상판 위에다가 이렇게 슬라이드 콘센트를 좀 추가로 넣어드렸습니다.
이 집에 숨겨진 보조 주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지금 메인 주방은 고객님이 전기 쿡탑인 인덕션을 놓고 쓰신다고 하고, 이쪽에는 가끔씩 좀 음식을 하실 때, 불이 필요한 음식을 하실 때 또는 뭐 빨래를 삶으실 때 쓰실 수 있게 가스가 들어오는 가스 쿡탑을, 2구 쿡탑을 좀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보조 주방의 역할을 여기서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고, 발코니 공간은 저희가 바닥 타일 새로 해드리고 벽칠을 해드려서 기존에 있던 좀 지저분한 것들을 가릴 수 있게 깔끔하게 좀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은 집 정면의 끝에 있는 벽이에요. 이쪽 벽도 액자 레일을 넣어서 포인트를 좀 살리실 수 있게 레일과 포인트가 되는 직구형 조명을 좀 넣어드렸습니다. 안방은 보시면 이전에 있던 유리 창을 교체하지는 않으셨고요. 기존에 있던 창을 그대로 리폼을 했는데 이쪽에 원래 격자로 되어 있는 무늬 장식재가 붙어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그런 부분은 다 제거를 하고 유리까지도 새로 교체를 해드리면서 창 틀만 필름을 해서 좀 깨끗하게 리폼을 해드린 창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또 이 집의 세 번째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게 지금 이 방과 조금 이따 보여드릴 맞은편 방 벽지를 고객님이 좀 화사한 느낌의 노란 벽지로 하셔서 이 방의 분위기를 좀 화사하게 좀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 슬라이드 붙박이장을 넣어서 도어가 열리는 반경의 공간을 좀 잡아먹는 그런 부분들이 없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에 좀 편리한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이 자리가 기존에는 화장대가 있던 자리였어요. 이제 기존에도 화장대를 철거를 하고 저희가 붙박이장을 넣어드리고, 그리고 이쪽 조명 스위치도 원래는 이 화장대 위쪽에 벽에 있었던 스위치를 가구를 짜면서 가구 위로 스위치를 좀 넣어드렸습니다. 이쪽 양쪽을 전부 다 수납을 넣어드려가지고 수납을 좀 충분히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방 욕실을 보시면 기존에 여기 욕실은 샤워 부스가 있고 이쪽에 욕조가 있던 욕실이었었는데 욕조를 많이 사용하시지 않으시고 샤워를 하실 때 좀 앉아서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앉아서 씻으실 수 있게 벽돌로 해서 이렇게 벤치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벤치 위에는 앉으시기 편하게 대리석으로 좀 마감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600각 포세린 타일을 쓰게 되면 저희가 모서리는 보통은 졸리컷으로 많이 시공을 해드려요. 근데 여기는 졸리컷을 쓰지 않고 일부러 이렇게 타일 비드를 좀 넣어드렸어요. 졸리컷을 쓰게 되면은 장점은 타일 모서리가 좀 깔끔하게 떨어지는 장점이 있기는 한데, 자칫 잘못하면은 좀 사용하시다가 상처가 나거나 베이고 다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방지하고자 이쪽은 일부러 좀 비드로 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와서 보시면 기존에 욕조가 있던 자리는 수납량을 좀 늘릴 수 있게 수납장을 좀 짜서 드렸어요.
보시면 보통 일반적인 욕실에 들어가지는 않는 사이즈의 욕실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주문 제작으로 넣어드렸고, 이 정도 수납량이면은 뭐 수건, 샴푸, 바디워시 할 거 없이 욕실용품, 여분의 욕실용품은 충분히 넣으시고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면기랑 변기가 들어간 이 정면의 공간도 일반적인 욕실보다는 사이즈가 좀 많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부의 욕실장은 제작으로 해서 1600의 커다란 좀 욕실장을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들어갔고, 그리고 시니어 고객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안전바도 좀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경희궁 파크팰리스 55평형 현장이었습니다. 인테리어 관련된 문의는 언제든지 편하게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